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집을 이제 팔려고 내놨는데 안 팔려가지고 이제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아파트를 살 때도 중요하지만 내가 팔고 싶을 때 제값 받고 빨리 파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뭔가 이제 팔려고 하셨을 때는 이제 목적이 있으셨겠죠, 그 다음. 근데 이게 안 팔리고 계속 뭐 몇 달이 지나가면 얼마나 난감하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아파트 제값 받고 빨리 파는 오감 마케팅 노하우 5가지입니다. 네. 자, 오늘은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실 텐데요. 혹시 아파트 안 팔려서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지금부터 내 아파트 제값 받고 빨리 팔 수 있는 이제 오감 마케팅 5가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 뭐죠? 눈, 코, 입, 귀, 마음. 이 사람의 이 오감을 통해서 우리는 판단하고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를 팔 때 이 오감을 내 고객에게 어떻게 보여주냐에 따라서 제값 받고 빨리 파는 것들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자, 먼저 눈을 볼까요? 우리 이 첫인상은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바로 우리 눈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판단하는 게 불과 뭐 2, 3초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사람뿐만 아니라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느 공간에 가면 느껴지는 그 첫인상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금방 파악이 되죠? 뭐 따뜻하다, 지저분하다, 넓다, 좁다 이런 것들이 금방 이제 판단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는 가장 중요한 게 집이 넓어 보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넓게 보이기 위해서 필요 없는 것들은 버리거나 감춰 두시고, 또 가구 배치를 어느 정도 살짝 바꿔도 집이 굉장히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깔끔하고 밝게 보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집안을 이제 항상 이제 청소를 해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방, 욕실, 거실, 주로 오시는 분들이 보는 그 공간은 특히 신경을 써서 항상 이제 깔끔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밝게 해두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도 집을 많이 사고 팔고 해봤지만 이렇게 이제 집을 보러 가면 이제 낮이니까 불 하나도 안 켜 놓으신 거죠. 그러면 집이 좀 어두컴컴하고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객이 온다고 하면 그게 낮이든 밤이든 그냥 조명을 틀 수 있는 대로 다 틀어놓는 겁니다. 곳곳을 다. 그래서 집에 항상 밝게 보이게. 밝게 보이면 인상이 되게 좋거든요. 더 넓게 보이고. 우리가 이제 모델 하우스 가보면 되게 예뻐 보이고 살고 싶어지잖아요. 이렇게 모델 하우스처럼 이제 깔끔하고 밝게 꾸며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집을 파는 분들은 뭐 어차피 내가 이제 팔고 나갈 건데 해서 지저분하거나 고장난 거 이런 것들을 전혀 손을 안 대고 이제 파시려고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손을 대야 됩니다. 잘 안 팔릴 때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벽지나 타일이나 장판 같은 경우 정말 안 팔릴 때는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손을 봐서 좋게 만들어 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문 손잡이, 이런 문 손잡이 같은 경우는 뭐 싱크대나 방문 손잡이 같은 경우 인터넷에서 사시면 뭐 몇천 원에서 비싼 거 몇만 원 정도 하면 그 손잡이만 바뀌어도 집안에 이런 소품들이 굉장히 멋지게 보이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델하우스 가면 이렇게 소품이 있듯이 그런 이제 소품이나 인테리어를 통해서 지저분한 것은 깔끔하게, 또 고장난 것은 수리를 하고 예쁘게 보이는 것만으로도 고객의 마음을 어느 정도 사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바로 이 코입니다. 코. 이제 미국에서 주택 거래와 커피 향과의 관계를 가지고 조사를 한 적이 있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이 커피 향이 나는 집이 계약 성사율이 훨씬 더 높았다고 합니다. 이 냄새가 굉장히 중요하죠. 보여지는 시각적인 것도 있지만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집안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면 그 집에 대해서 호감이 안 갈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손님이 오신다고 하면 반드시 환기를 잘 시켜놓고 은은한 향기가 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좋은 냄새가 나면 사람이 이제 감정이 편안해지고 또 편안해진 상태에서 집을 보게 되면 그 집을 좀 더 좋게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세 번째는요, 바로 이제 입입니다. 입. 이 영업의 노하우에 이런 게 있습니다. 고객하고 계약 성사율을 높이려면 같이 식사를 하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 인간은요, 누군가 이렇게 같이 식사를 하게 되면 마음의 그 벽이 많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 영업사원들은 고객하고 마음의 장벽을 없애기 위해서 식사를 하려고 이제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 뭐 우리가 오신 손님한테 같이 식사를 하기는 참 그렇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손님이 오시면 이렇게 더운 날은 시원한 냉수라든가 아니면 이제 가벼운 드링크제, 또 겨울 같은 데는 따뜻한 차나 커피 한 잔 드리면 오신 손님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세요. 실제로도 뇌과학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사람이 이 단 음식을 먹으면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고 완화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또 집을 봐야만 좀 더 호감을 가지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냥 멀뚱히 있기보다는 이제 반갑게 맞이하면서 이렇게 가볍게 차나 음료수 하나 드리는 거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이제 네 번째는 바로 이제 귀입니다. 귀. 분위기 좋은 음악 카페 가면 딱 들어서 앉아있으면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잖아요. 그 상태에서 어떤 것을 봐도 다 좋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이런 방법을 썼지만 이제 고객이 오신다고 하면 잔잔한, 기분 좋은 편안한 음악을 이제 깔아놓는 겁니다. 너무 크지 않게 잔잔하게. 이제 이런 것들도 우리 이제 마케팅 하는 데들은 많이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제 판매업소 이렇게 가보시면 음악들이 대부분 깔려져 있죠. 만약에 음악이 없다고 하면 되게 생뚱맞을 거예요. 근데 그런 잔잔한 음악이 그 공간에 있을 때 이제 편안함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손님이 오실 때 그 손님의 상황에 맞게 또 계절에 맞게 잔잔한 기분 좋은 음악을 틀어놓으면 내가 제값 받고 집을 빨리 파는데 제법 큰 효과를 냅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바로 이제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은 이제 내 마음이 아니라 이제 상대방 마음이죠. 여기서 상대방이라면 하면 누구죠? 우리 이제 고객만 생각하는데 이 집을 중개하고 보여주는 사람이 누구죠? 네, 바로 공인중개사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마음도 사로잡는 게 집을 빨리 팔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음은 이 매수 고객과 공인중개사 분인데요. 특히 이 공인중개사 분을 마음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내가 내 집을 보여줄 때 뭐 고객이 시간 약속을 하고 오는 경우도 있지만 갑자기 그 중개업소를 들렸다가 찾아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항시 대기를 하고 있어야죠. 손님이 보러 오겠다는데 내가 없어가지고 집을 못 보여주면 내가 팔 수 있는 기회를, 그 좋은 기회를 잃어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집에 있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 집이 없을 때는 믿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밀번호를 알려줍니다. 비밀번호를 알려드리고 내가 없어도 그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집을 볼 수 있게 준비를 해놓죠. 그래서 이제 손님이 언제든지 이제 볼 수 있게끔 공인중개사분께 이제 배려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뭐죠? 중개 수수료를 듬뿍. 아무래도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은 법정 중개 수수료 주는 경우보다 내가 수수료를 더 많이 줄 때 내 집을 더 많이 보여주고 더 좋게 설명할 확률이 훨씬 더 높겠죠. 이건 뭐 당연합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들 표현하죠. 뭐 잘 팔아주면 수수료 제가 좀 더 드릴게요. 이렇게 추상적으로 말하면 안 돼요. 공인중개사분들은 그런 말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객들이 처음에 팔기 위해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팔고 나면 또 법정중개소 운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려서는 효과가 없어요. 어떻게 하냐면 분명하게 말씀을 드려야 돼요. 법정 중개 수수료가 만약에 50만 원이면 제가 두 배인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표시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니면 이 금액에 팔아드리면 제가 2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공인중개사분께 내가 이걸 팔 때 얼마를 드리겠다는 구체적인 금액으로 분명하게 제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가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제 아시는 분들 보면 그냥 집집마다 다 내놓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오히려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중개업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분이, 이 고객이 이걸 여기저기 다 낸 걸 알면 그 물건에 대해 애정이 안 가요. 왜냐면 다른 곳에서 할 수가 있고 하다 보니 내만이 갖고 있는 물건에 대해서 더 많은 애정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중개업소는 너무 많이 내놓지 말고요. 한 두세 곳만 내놔도 충분합니다. 요즘 공인중개사분들은 다 이게 온라인망으로 물건을 공유를 하기 때문에 대표 부동산 두 곳 정도, 많으면 세 곳 정도만 내놔도 다 이게 유통이 됩니다. 자, 그래서 너무 많은 것 말고 집 근처 하나, 그죠? 그 다음에 내 집 근처에 중심 상권에 하나 내놓고요. 그리고 또 인근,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옆 동네 공인중개사에도 하나, 이렇게 해서 한 일 잘하는 두 군데 내지 세 군데 정도만 내놔도 이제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요. 단점은 미리 알려라. 어차피 이제 공인중개사 분이 고객을 모시고 오는데 그분이 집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이제 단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물이 조금 샌다든가 문고리가 망가졌다든가. 근데 이거를 공인중개사분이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매수인이 이거 뭐예요? 이렇게 어떤 크레임을 제시하면 그 응대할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미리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공인중개사분이 이렇게 매수 고객이 지적을 했을 때 적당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내 집에 있는 단점들은 공인중개사분께 미리 고지를 해놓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공인중개사의 이제 마음을 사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거를 살려는 매수 고객 있잖아요. 매수 고객에게도 이제 마음을 사야 됩니다. 자, 일단은 가망 매수자한테는 좀 융통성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면, 그래서 이제 계약 조건. 보통 계약금을 10% 걸잖아요. 만약에 내가 5억이면 5천만 원을 이제 계약금으로 계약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저도 계약을 하다 보면 어떤 분은 계약금이 없으셔서 원래 5천만 원을 해야 되는데 2천만 원만 계약금 하면 안 될까요? 근데 어떤 분은 고지식하게 안 돼요. 10% 주셔야 됩니다. 이러지 마시고요. 고객의 상황에 맞게끔 계약금도 융통성 있게 배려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얼마 안 되는 그 계약금 때문에 계약을 놓치면 안 되시잖아요. 자, 그리고 이 중도금 및 잔금 날짜. 물론 이제 내가 원하는 중도금 날짜도 있고 잔금 날짜도 있지만 내가 이거 팔기 위함이니까 뭐 어떤 분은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계약금하고 중도금 없이 바로 잔금으로 갑시다 라는 분들도 있고, 또 계약금 뭐 10% 걸고 중도금은 한 5% 들어오고 나머지 이제 잔금으로 다 주겠습니다. 아, 안 됩니다. 저는 이 중도금 20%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너무 융통성 없게 하지 말자는 거죠. 그리고 날짜도 좀 조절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잔금을 뭐 2개월 뒤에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 좋은데, 어떤 분은 좀 늦춰서 한 11월 달에 잔금을 치렀으면 합니다. 근데 이제 그때 고민이 되겠죠. 아, 그냥 다른 사람한테 11월이 아니라 한 9월, 10월에 잔금하는 손님도 찾을까? 근데 이게 잘 팔릴 땐 상관이 없는데 잘 팔리지 않을 때는 이런 고객도 굉장히 귀하거든요. 그때는 짧게 고민을 하시고 그냥 잔금 날짜도 매수인에 맞게끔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가격 조정. 만약 내가 이제 이거를 뭐 5억에 판다고 내놨는데 사신 분이 뭐 200만 깎아주세요.
그래서 뭐 2, 3천 깎아달라면 좀 곤란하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뭐 200, 300 정도만 깎아주세요 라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정말 안 팔릴 때는 이런 것들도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의 이제 가격 조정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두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새 집은 상관없는데 이제 오래된 집 같은 경우는 뭐 장판이나 벽지나 또는 이제 보일러가 안 좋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객이 지적을 해서 고민을 하고 있을 때가 딱 보이면 그럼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보일러 그럼 바꾸는 거 제가 절반은 제가 지원해 드릴게요. 장판이 여기 막 뜯겨지고 고장 났다. 그러면 바꾸세요. 제가 절반 지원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가망 고객한테 계약으로 갈 수 있게끔 그 상황에 잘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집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누구죠? 여성이 많이 봅니다. 또 부부가 와도 이 집을 계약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들은 남성이 아니라 거의 10중 8구는 여성들이 많이 하죠. 근데 여성들이 가장 많이 보는 공간이 바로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그래서 주방은 좀 신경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하죠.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빌라 같은 경우 팔 때 어떻게 했냐면, 을지로 가면 조명 가게 굉장히 많잖아요. 거기서 정말 카페처럼 예쁜 조명을 사다가 그거 하나만 바꿔놔도 주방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그리고 이 주방에 보면 각종 손잡이가 있잖아요. 근데 그 인테리어 손잡이 굉장히 예쁜 것들이 많아요. 그런 거 한 10,000원어치만 사면 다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적은 돈으로 뭐 손잡이나 또 조명이나 테이블을 살짝 바꿔도 굉장히 주방이 이제 예뻐진다는 거죠. 이렇게 주방을 이제 신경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아파트 제값 받고 빨리 파는 이제 오감 마케팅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중요하니까요. 자, 첫 번째 눈, 그죠? 오감 마케팅 눈. 첫인상은 그 오감 중에서도 눈에 의해서 가장 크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넓어 보이게, 또 깔끔하고 밝게, 또 지저분한 곳이 있다면 청소를 하고, 또 고장난 곳이 있으면 수리를 하고, 이렇게 모델 하우스처럼 예쁘게 꾸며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오감 마케팅 코. 손님이 오신다고 하면 미리 환기를 시키고 은은한 환기가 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감 마케팅의 세 번째 바로 이제 입입니다. 간단한 이제 차나 음료수를 대접하자는 거죠. 사람들은 뭔가 입에 음식이 들어갈 때, 특히 약간 단맛의 음식이 들어갈 때 긴장이 싹 완화가 된다고 합니다. 편안해지고. 그래서 고객이 오시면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이런 차나 음료를 대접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감 마케팅 네 번째 바로 이제 귀입니다. 귀.
우리가 기분 좋게 해주는 음악들이 많이 있잖아요. 잔잔한 음악 카페 가면 기분이 좋아지듯이 손님이 오게 되면 잔잔하게 음악이 깔릴 수 있게끔 미리 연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감 마케팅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 우리 누구의 마음을 사야 된다 했죠? 첫 번째는 고객이 아닙니다. 그죠? 공인중개사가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방법을 꼭 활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보러 오신 고객의 마음, 그래서 공인중개사와 가망 매수 고객의 마음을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잘 팔리지 않는 내 아파트, 이것은 꼭 아파트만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빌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든 빌라든 제값 받고 빨리 파는 이제 노하우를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좀 더 피부로 오지 않은 분들은 그 아파트 모델하우스 있잖아요. 그런데 아무데나 한번 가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미 그곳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눈, 코, 입, 귀를 활용해서 계약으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악도 나오고 굉장히 가보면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 소품도 활용도 잘 돼 있잖아요. 막 살고 싶죠. 그런데 가보면. 그죠? 똑같은 아파트인데 단지 그 몇 군데 그런 소품이나 인테리어나 또 조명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이제 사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제 알려드린 오감 마케팅 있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한번 적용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집들이 원하는 시기에 제값 받고 빨리 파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